178번 대출금 출자 전환. 금융기관이 차주기업에 대한 대출채권을 동기업의 주식과 교환하는 것으로서 금융기관의 차주기업에 대한 관계가 채권자에서 주주로 변하게 된다. 금융기관은 기업에 대한 경영감시 기능을 높여 경영정상화 후 배당을 받거나 주식 매각을 통한 시세차익을 획득할 수 있으며, 기업은 부채비율 하락과 원리금 상환 부담 감소로 경영정상화를 도모할 수 있다. 반면 출자전환 기업이 도산할 경우 출자금 회수가 불가능하게 되어 오히려 금융기관의 부실화가 가속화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부실기업의 도산 위험이 금융기관에 전가되어 금융기관의 신인도가 저하될 수 있다는 부정적 측면도 있다.